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어신 형님도 왔고 지금. 아, 그래, 목소리 듣고 싶지. 근데 네가 전화 안 받잖아. 어, 전화 안 받잖아요. 그리고 우리 집에 와, 소주야. 예, 우리 집에 와요. 제 우리 아버지랑 술 먹을 겁니다. 사귀는 게 아니고 우리 아버지랑 술 먹으면은 우리 아버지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 술을 좋아해서 어, 우리 아버지가 되게 좋아해요. 아, 제 외로워서 여자랑 이제 대화하는 거 좋아하는데 제가 전화를 잘 안 받아. 그래서 전화를 짧게 끊어요. 십 분도 안 해, 전화를. 저는 하루 종일 전화하고 싶죠. 근데 방송을 해야 되고 그래서 폰 하나 더 사야 돼. 예. 아버지랑 사귀는. <laughs> 근데 아버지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 게 아버지가 며느리들하고 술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제 총각 아닙니까? 우리 아버지 기다리고 있어요. 며느리감을. 제가 우리 집에 가면 됩니다. 바로. 바로 장가 갑니다, 형님. 어쩌면 그렇게 될 수도 있어. 왜냐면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면. 아, 뭘 다시 분씩 해. 그때는 이제 아까 일할 때 했던 거고. 아, 결혼하는 게 목표예요, 올해. 사실은. 내 방송에서 항상 말하잖아요. 저는 결혼을 빨리 하고 싶습니다. 빨리 하고 싶고, 우리의 목표가 결혼하는 겁니다. 예. 결혼하면 좋은 거죠. 저는 결혼을 좋아해요. 비혼주의가 아닙니다. 유튜브에도 밝혔지만 저는 결혼을 무조건 하는 거 좋아하고, 자식을 낳고 출산을 하는 거예요. 목표입니다. 결혼 반대해요, 형님? 결혼하고 싶어요. 좋은 여자 빨리 만나서. 그게 이제 부모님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매니저 없어, 이제. 강퇴 자꾸 해서. 그게 아니라 강퇴, 아까 강퇴했잖아. 뭐 매니저 왜 하냐. 강퇴하려고? 아니, 강퇴했잖아. 강퇴하지 말아야지. 강퇴, 갑, 그 강퇴를 왜 했어? 왜 이렇게 많이. 아, 근데 아까하고 틀려. 강퇴가 아까 사건이 벌어졌잖아. 강퇴 사건. 너 안 했어? 아무튼 매니저가 다 내렸어. 회장님, 회장님부터 다 내렸어. 너만 내린 게 아니라 너 위에 있는 사람 다 내렸어. 나중에 회장님 부터 하나씩 올릴게. 만약에 한, 하는 사람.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어. 아까 뭐 강퇴 막 되더라고. 그래서 내가 다 내린 거야. 열받아서 내린 거 아니야. 네, 강, 강퇴 계속됐어요, 진짜. 강퇴를 내가 취소했는데, 어, 대가리인가? 바가, 바가님이 또 강퇴되고 또 강퇴되고. 그래갖고. 몰라요. 매니저 너무 많아. 어, 매, 어, 맞아요. 대가리님. 매니저가 너무 많아서, 어. 아, 특별한 사이? 특별한 사이죠. 쟤는 이제 내 부모님 집에 한번 갈 거예요. 예. 네 명인가 세 명 있었어. 어. 매니저가 너무 많아. 그래서 다 내려버렸어. 꼴보기 싫어서. 왜냐면 매니저가 너무 많은데 강퇴 막 하니까 멘탈 깨지더라, 솔직히. 방송 내가 주인인데, 솔직히 내가 결정하는 건데, 나는 결정권이 없고, 뭐, 매니저가 막 다 강퇴하냐, 내 시청자.
예, 아이고, 그렇습니다. 그런 상태였습니다. 아이고, 아무튼. 아니, 뭐래. 얘 왜 저래, 또. 술 먹었냐? 왜 그래? 계속 먹고 있어? 술 먹고 있어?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뭐 이상한 말 한 거 없잖아. 예. 강태가 계속 됐다고. 강태가 너무 많이 돼서 매니저 다 내렸다고. 매니저 너 왜 하고 싶은데, 매니저를. 매니저 다 내리라며, 니가. 그 다 내렸어, 매니저. 아니, 매니저 다 내렸다고. 강태가 많아서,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너 매니저 왜 하고 싶은데? 매니저 왜 줘요? 누구요? 억울하다고요? 어. 누굴 줘? 니가 강태 안 했어? 억울해? 아, 니가 강태인지 모르겠어. 누가 강태인지 모르겠어. 어. 알았어. 예. 진정하시고. 아무튼 우리 집에 와라. 어. 쓸데 그런 소리 할 필요 없고 우리 집에 와. 우리 집에 오기로 했잖아. 초대하기로. 어. 우리 아버지 한번 만나. 아니, 강태 아까 했어. 소주님이. 최근만 하라고 그러는데 강태했던 거 제가. 어. 내 방송국, 뭐, 내 팬, 이, 이 씨발 새끼인가 있어요. 그, 죄송한데, 이, 이 십팔 새끼라고 있어요. 그분이 나 방송 처음 했을 때, 나 팬클럽, 팬클럽하고 매니저도 했던 분인데, 제가 강퇴했어. 어, 그런 식으로 강퇴 계속 되더라고. 그래서 나는 제가 강퇴한 줄 알았어, 계속. 어. 아니, 계속 강퇴한 줄 알았어, 네가. 술 취해갖고, 야, 술을 많이 먹었대. 술, 소주 두 병 막걸리까지 먹었다며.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왜냐면, 이, 시, 발, 이발이가 내 방송 처음 그거거든요. 매니저. 근데 걔를 강퇴했더라. 걔 오래, 걔가 이 개월 만에 왔는데, 제가 걔를 강퇴했어요. 이유 없이. 그래서 좀 당황스럽고. 뭐. 아, 장난이 아니고, 뭐 장난입니까, 형님. 장난이 아니고요. 어. 어, 왜 강퇴했냐? 아니, 물어볼게요. 아니, 이발이 왜 강퇴한 거야? 근데 내 친구? 아, 이발이 왜 강퇴한 건데? 어? 근데 물어볼게요. 이발이 왜 강퇴했어? 나는 봤어요. 내가 일하고 갔다 왔는데 이발이 강퇴됐더라. 오랜만에 오네. 아, 아니, 몰라. 왜 강퇴한 거야?
에? 어신이 어차피 대머리라고요? 대머리라고? 이발을 안 해서? 아, 윤승아! 윤승이 왔어? 누가 대머리야? 누가? 내가? 아니, 왜 저래? 내가 무슨 대머리야. 아, 왜 그러냐? 내가 왜 대머리야? 아니, 내가 왜 대머리예요? 어, 섭섭하네. 나 왜 대머리라고 그래? 나 없는 얘기 하지 마세요. 왜 대머리예요, 내가? 아, 왜 대머리야, 내가? 아, 몰라. 우리 아빠가 봐야 될 거 아니야. 나, 내가 어떻게 결정하냐. 우리 아빠가 봐야지. 우리 아빠랑 면접 한번 보기로 했잖아. 며느리감으로. 올라가라고? 그럼 올라와. 우리 집에 와. 우리 집, 우리 집에 와. 왔다가 아버지랑 술 한잔 해. 근데 아버지한테 한번 전화해볼게. 만약에 진짜 올 거면은 미리 전화해라. 아버지가 집에 있을 때 와야 돼. 대머리라고 무슨 소리야, 대머리가 있어. 아니, 매니저 왜 집착해? 지금 강태 때문에 매니저 다, 네가 매니저 내리라며요. 다 내렸잖아, 그래서. 네 말대로 했잖아. 근데 왜 너는 매니저 하려고, 너는 왜, 너 뭔데 매니저 하냐, 네가. 강태를 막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매니저 내린 거야, 다. 아, 저 농담이야? 알았어. 농담이었구나? 알겠어. 아, 농담이야? 알겠어. 아, 이발이 강태했잖아, 네가. 어, 증거 있어요. 아까 전에 내가 채팅 다 봤어. 나 일하고 갔다 오면 채팅 다 봐. 아니, 이발이, 언니는 누가 했는지 모르겠고. 이발이 강태했잖아. 말을 해봐. 이발이 네가 강태했어, 안 했어? 어. 네가 닉네임 이상하다고 이발이 강태했잖아. 아까 내가 갔다 와서 채팅 다 봤다니까. 거짓말 하지 말고. 했어, 안 했어? 이발이 강태했잖아. 내 친구. 걔 내 매니저였단 말이야. 안 했다고? 아. 아무튼 지난 일은 잊자. 아, 그런 거 강퇴 당하고 이런 거 잊어버리고 그냥 지금부터 네가 뭐 매니저 하고 싶으면 한번 생각해 볼게. 근데 매니저 일단은 당분간은 안 할 거야. 매니저 아무도. 내 방은 매니저 아예 없어. 어, 매니저들이 너무 방장보다 더 설치는 것 같아서 그야말로 설치는 거예요. 버릇없는 게 아니고 매니저 달고서 강퇴를 막 해. 진짜 팬클럽 강퇴 다 하고. 왜 그래? 어, 뭔데? 내 방송 팬 다 강퇴. 장난이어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예. 사랑하는 사람이 매니저예요? 사랑해도 안 됩니다, 형님. 사랑이 전부가 아니에요. 사랑을 해도 방송이 망하면 안 됩니다. 형, 형님, 사랑을 하는 건데 사랑한다고 방송이 자주지 되고 강퇴 다 하고 그러면 됩니까? 그게 무슨 사랑이에요? 방송에 사랑을 끌어도 됩니까? 아, 아무나 강퇴 안 해? 예. 통화는 할 거예요. 통화는 할 거야, 너랑. 아, 통화는 할 거예요. 통화는 할게요. 예. 통화는 걱정하지 마. 나 통화하는 거 좋아해. 어. 근데 방송 중에 통화하는 건 좀 아니잖아. 아까 왜 전화해갖고 연, 방송 끊기고 왜 그렇게 하냐? 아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전화를 걸어요. 그게 무슨, 무슨, 뭔지 모르겠어. 나 좋아하는 거 맞아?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사람들 단체인데 왜 통화를 왜 해, 전화를. 아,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방송이 망했어, 너 때문에. 전화를 하니까 방송이 망하잖아. 아니, 전화를 하니까 방송이 망하잖아. 내가 사랑에 취해갖고, 어, 쟤랑 통화를 하고 싶어서, 어, 방송이고 뭐고 필요 없고, 방송 필요 없고 너랑 통화를 하고 싶다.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방송 망해요. 왜냐면, 방송하는데 얘가 통화를 계속 걸거든. 그럼 방송 망하는 거예요. 전화기 하나 살 때까지 좀 참아라. 어, 나도 통화하고 싶다. 진짜로. 통화하고 싶어, 여자랑. 너랑. 근데 어쩔 수 없어. 방송하는데 왜 통화를 하냐. 어, 그건 아니잖아. 쟤 왜 저래. 이해 못하냐, 내 말? 맞잖아. 아, 전화기 하나 더 살게. 그러면은 아무 때나 통화가 되는데, 지금 방송하고 겹치면은 방송이 끊긴다고. 근데 거기다 전화를 하면 어떡하냐. 너 진짜 왜 그러냐, 진짜. 방송하지 말라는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 사랑에 미쳤어, 나는. 그래서 방송을 집어치우고 너랑 통화를 하고 싶었어. 맞아. 인정. 그런 열정적인 사랑의 마음을 갖고 싶었어. 하지만 그렇게 하니까 방송 망했습니다. 다 망했어요. 그래서 정신 차리고 방송 제대로 하려고 하는데 얘가 아직도 그 버릇을 못 고치고 또 전화를 하니까 내가 잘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또 통화 왜 안 받냐고 이러는데 방송하니까 안 받고 방송하는 거 뻔히 보고 있으면서 통화를 왜 하냐. 어, 내가 뭐 잘못한 말 있습니까? 아, 방송하지 마. 맞아요. 형님, 방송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랑이 더 중요한 겁니다. 방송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장가 가는 게 더 중요해요. 맞는 말씀이에요. 저희 아버지, 저 방송하는 거 원치 않습니다. 장가갈 며느리감 데려오는 거 더 원해요. 팩트예요.
예? 저는요, 장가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방송을 위해서 잠깐 장가가는 거를 좀 보류하면서 방송 시간만큼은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뼈아픈 그 고통을 참으면서 사랑의 마음을 잠깐 접어두고 방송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중간에 또 전화를 하면은 이거는 도대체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이게 무슨 방송입니까? 이게 뭐 방송 하라는 겁니까? 방송 뭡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이제는 제가 좀 방송 좀 제대로 해볼게요. 도와주십시오. 소주야, 좀 도와줘라, 오빠 좀. 아, 좀 도와줘, 오빠 좀. 방송 좀 잘 되게. 아, 답답하네. 방송 좀 잘할 수 있게 좀 도와줘. 너는 왜 나를 좋아한다며? 사랑한다며요. 사랑하는 거 맞아요? 거짓말이야? 말뿐인 사랑이에요? 왜 이렇게 사랑하는데 사람 괴롭히냐, 사람을. 방송도 못하게 전화하고 막. 내가 하지 않아, 못하는 이유가 있으니까 안 하는, 좀 참으면 되지, 좀. 전화 통화 이따 할 거잖아요. 예, 열심히 사랑 나누시고, 장가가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 만나서 술 한잔 하십시오. 술 잘 먹는 것 같은데, 둘이 술 마시면서 대화하세요. 우리 아버지 그런 거 굉장히 좋아하시니까. 예. 왜 그러시는 거예요? 방송까지 이렇게 공과사를 구별해야 되게, 방송을 방해할 정도로 그게 무슨, 그건 아니잖아요. 예. 아버지요? 아버지 집 수원이에요. 형님, 아버지는 수원에 살고 전 쪽방에 여기 성남입니다. 그래서, 아, 아버지는 수원이에요. 제 수원으로 보낼게요. 수원에 가서 아버지 좀 만나고 대화, 술 먹으면서 대화 나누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아버지 굉장히 좋아할걸? 어, 진짜 좋아할걸? 제 가면은 우리 아버지 진짜 좋아해. 쓰레기끼라고? 아, 아니 우리 아버지 되게 기다리고 있다고. 뭐 대뜸 만나. 우리 아버지 기다리고 있다고. 나 안 만나도 아버지 만나면 돼. 아버지가 다 엄청 좋아해. 여자 만약에 며느리감 데려오면 우리 아버지 눈물 흘려. 감동의 눈물. 아, 드디어 며느리감 왔구나. 드디어 얘가 결혼을 하는구나. 이렇게 돼요. 진짜 이게 팩트입니다. 빨리 우리 아버지 만나서 술 한잔 하세요. 그래야지 장가를 갈 수 있는지 빨리, 저도 급합니다. 장가를 빨리 가고 싶어요. 아, 참나. 우리 아버지 좀 만나보세요. 왜 못 만나? 만나면 되지. 뭐 어렵냐? 저 장가 가고 싶다고요. 올해 목표가 장가 가는 거라고요. 인정?
전 진짜 장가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 심각합니다. 장난치는 게 아니에요. 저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 장가가고 싶, 좋은 여자 있으면 장가가고 싶은데, 어, 좀 여자를 좀 봐야지. 어떤 여자인지 제대로 만나서. 여자는 만나기 전에는 잘 몰라, 사실은. 여자는 경험을 해봐야 돼. 그래서 아버님한테도 좀, 우리 아버지한테도 좀 인사를 드리고, 이렇게 좀 대화 나누고, 이렇게 하면 좀 알겠죠. 예. 남편을 못 본다고요? 아니, 무슨 우리가 혼인신고를 했어, 뭐 결혼했어, 만나기로 했어, 무슨 벌써 남편이야. 만나, 일단 만나봐야죠. 예. 아, 참. 시아버지도 만나보고 다 만나보는 거지. 이렇게 앞서가냐. 뭐 장난쳐. 지금 진지하다니까. 아, 나 만나고 같이 간다고? 아, 그래? 알았어. 나 만나려면, 근데 내가 이제 일하기 때문에, 어, 아무튼, 약속을 한번 정해보자고. 어, 아버지 있는 시간에 한번 가보자. 예. <laughs> 살스? 살스요? 제 살스 취향입니다. 예, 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좀 창피하니까. 제가 살스를 좋아해요. 예, 여자 살스 싫으면 그냥 좋아합니다. 저는 목소리 이쁜 여자 좋아하고, 예. 외모 별로 안 따져요. 아, 저 검수도 싫어하고요. 망사 이런 거 싫어해요. 근데 그런 걸 왜 발표한, 왜 그런 걸 말해요? 나의 그거를. 창피하게. 그럼 말지 마세요. 비밀입니다. 아니, 나를 사랑하는 여자 있었으면 좋겠어, 진짜. 나 괴롭히는 사람 말고. 제발. 아, 도대체 여자들은 왜 이렇게 떠나는 겁니까, 나를? 예? 왜 떠나는 거예요? 하, 외롭습니다. 오늘도 혼자예요. 아니, 말뿐이야. 사랑한다는 건 말뿐이야. 내 옆에 아무도 없어. 뭘 사랑한다는 거야? 아무도 없어요. 항상 여자들은 나한테 사랑한다고 말만 하고 없습니다, 주변에. 맨날 혼자 지내고 있습니다. 예? 아, 이게 현실, 아, 제가 일하러 가까이 가야 될 것 같아요. 여섯 시 반이에요? 예. 몰라, 누가 강퇴인지 강퇴된 다음에 못 들어오고 있는데, 아무튼, 방송 다시 하면은 만약에 다시, 만약에 왔을 때, 뭐 욕을 한다거나, 뭐 강퇴됐다고 억울하다고 뭐 난리 치면은, 그렇게 하면 또 강퇴할게. 아, 왜냐면은 내 방송에서 더 이상 그 갑질하지 마세요. 건빵들. 다 그냥 강퇴하려니까. 왜 이렇게 설치는 거야? 어, 비제이한테 덤벼? 그러면 안 되지. 뭔데? 어, 뭐 하는 사람들인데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저도 이제 방송이 흐름이 끊겨서 그런 거는 방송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강퇴하는 거지, 방송에 만약에 방해가 안 되면 강퇴할 일이 없어요. 아니, 근데 그 아이디가 넘어가 버렸어. 그 아이디가 너무 위로 올라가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예. 그리고 아이디를 검색했는데 안 나오더라. 이게 안 떠요, 목록이. 예, 안 떠.
그렇게 됐습니다. 아, 아빠라고요? 뭐야? 아, 오늘 정신없는데 발란스 형님이 오늘 좀 도와줬어요. 예, 굉장히 큰 도움이에요. 아, 근데 방송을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발란스 형님 다시 왔을 때도 또 이따위로 방송하면은 참 재미없어 하면은 걱정이 되네요. 어? 아, 우리 형님 이 위입니다. 발란스 형님. 와, 어떻게 이렇게 두 방에 이렇게 이 위가 되냐. 이게 무슨 방송을 진짜 이렇게 오래 했는데도, 아, 아무튼, 정말, 어, 아, 아무튼, 반갑습니다. 지금 여섯 시 반이네요. 이제 잠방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빨 닦고 일을 할게요. 시청자가 되게 많네요. 아무튼 내 방송에서 강퇴하는 사람들 좀, 강퇴하는 사람이 많아갖고 매니저를 다 정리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렇게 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어, 방송 제목을 바꿀게. 강퇴하는, 강퇴하는 갑질, 갑질 매니저는 여, 전부 해임. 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